봅시다. 자, 이거는 어, 네. 아, 대칭 차집합이죠. 대칭 차집합 아닌가? 맞네? 맞나? 네, 보기 싫지?
네.
어떻게 할까? A 어, 여기서 겹치는 게 없죠?
A 교. 네.
어, 그래서 뭐 묶어내거나 이게 분배 법칙 쓸 수 없어요. 그래서 교집합에 A 교 B의 여죠.
네. 음, 네.
어, 교, 여 보여 안 보여?
보여요.
그럼 합집합에서 뭘 빼는 거?
빼기 A 교 B.
맞지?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보통 이렇게 포함관계가 되도록 그리잖아요.
네.
그쵸?
네.
그러면 A 합, 어, A 합 B에서 A 교 B를 빼면
여기 여기
음, 그게 대칭 차집합이 되는 거죠. 음, 안 했나?
안 했어요.
아, 미안하다. 안 나옵니다. 어차피 요 부분과 이것도 차집합이지.
네.
A 빼기 B지.
네. 네.
이것도 B 빼기 A지.
네.
대칭 차집합이라고 부릅니다.
네.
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놈들은 이, 사, 육이랍니다.
네.
근데 A가 뭘 두고 있어?
이, 삼.
그러면 얘는 이밖에 안 되지.
네.
그럼 여기 확실하게 사, 육이지.
육.
근데 A는 또 이, 삼이라며.
네.
삼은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.
네.
이해 가셨습니까?
네.
어, 그러면 이제 전체도 씌워서 모자란 놈들을 다 채워줍시다.
네.
일, 이 썼지?
네.
삼, 사, 오, 육 끝.
오. 네.
전체집합 잘 보고 해야 돼.
네.
자, 그러면 이거 얘가 뜻하는 거 보기 싫다, 그치?
네.
어떻게 바꿔볼까?
A 합 B예요.
음, 그게 드 모르간 A 합 B가 이거 아이가?
네. 네.
그 반대가 뭐야?
오, 일.
어, 이거 이거죠.
네.
일, 오가 어, 이 집합이 말하는 원소들이고 곱하면 오가 최종 답이 되겠죠?
네. 네.